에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으나 제가 안 입어본 스타일이라서.
네네. 아까 디에잇 군이 올 한 해 가장 고마웠던 멤버로 디노 씨를 꼽았어요.
진짜요?
네, 한마디 해주시죠.
나도 형이야.
사실 뻥이에요. 네, 앞으로 고잉 세븐틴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고잉 세븐틴 촬영은 사실 기대되고 재밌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늘 좋은 추억을 안겨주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마운 컨텐츠인데 내년에도 좀 즐거운 추억과 캐럿분들과 많은 대중분들께 저희들의 케미와 재미를 많이 느끼게 해주고 싶어요. 그리고 고잉 세븐틴 할 때는 제가 막 더 이렇게 신나게 하려고 하지만 사실은 되게 진중한 친구거든요, 저.
진중한 자신에게 한마디.
네. 그대로의 너가 좋다. 진지해도 좋다, 찬아.
어, 고잉 세븐틴을 찍으면서 피디 형 누나에게 굉장히 감사함을 많이 느꼈다고.
진짜 많이 느꼈어요.
네, 피디 형 누나에게 영상 편지.
영상 편지를 몇 개 하는 거예요, 지금.
고잉 세븐틴의 인기 비결은 무엇인지 아십니까?
고잉 스태프분들과 저희의 좀 케미, 그거를 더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아요.
고잉 스태프분들이 되게 감사하죠.
그쵸? 저희들의
감사한 마음 영상 편지 한마디.
그거 대본에 없는 거죠?
<laughs> 아, 있어요, 있어요.
솔직히 말해봐요.
아, 있어요, 있어요. 아, 오시면 안 돼요. 여기 카메라 초점 나가요. 예.